십자가의 원수는 멸망이라는 제목입니다. 빌립보 3장 17절부터 19절 합독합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또 우리로 본을 삼은 것 같이 그대로 행하는 자들을 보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저희의 마침은 멸망이요 저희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저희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십자가의 원수는 멸망이라는 제목입니다. 하나님께서 타락한 인생을 그냥 두고 멸망을 시킨다면 이것은 불의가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이 모태로 날 때부터 억울하게 죄에서 태어나서 하나님도 모르고 예수님도 모르고 살다가 죽는다는 것은 너무나 억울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알아보려고 해도 알 수도 없고, 공경하려고 해도 공경할 수도 없고, 진리를 들어보려고 해도 들어볼 수 없는 것이 세계 인류의 비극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어 만민의 죄를 위하여 죽게 하시고 누구든지 이 십자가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고 전하는데도 불구하고 듣고도 십자가의 원수가 되는 인간들은 멸망이라는 것입니다. 올해도 참으셨는데 2000년 동안 이렇게 참고 참고 또 참으시면서 순교자들을 통해서 이렇게 십자가의 도를 전하는데, 예수님을 전하는데도 듣고도 십자가의 원수가 되는 인간들은 멸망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십자가의 원수에 대하여 본문을 들어서 말합니다. 원수 일대지 저희의 배로 신을 삼는 일입니다. 19절 상반절
저희의 멸망이요.
마침은 멸망. 저희의 신은 배요. 저희의 배로 신을 삼는 일입니다. 사도 바울이 십자가의 도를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 위하여 헐벗고 굶주리며 눈물과 땀과 피 흘리기까지 복음을 증거해도 짐짓 하나님의 사랑을 대적하고 자기의 배부르는 것을 목적하고 하나님의 진리를 대적하는 자는 멸망이라고 말한 것은 다음과 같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사랑을 필요없게 생각하는 일. 둘째, 사람에게 영생이 없다는 일. 셋째, 사람은 고등동물이라는 일. 이것이 십자가의 원수가 됩니다. 짐승이라고 하는 것이 이런 인간들을 가리킨 것입니다. 짐승. 아무리 죄가 많더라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자는 의로운 자라고 인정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을 대적하고 죄를 짓고 다니면서 짐짓, 죄를 사하는 진리를 부인하고 먹고 마시는 것을 좋아한다면 이것은 멸망할 자식의 행동이므로 멸망을 받아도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진리를 대적했기 때문입니다. 참 2000년 동안이나 그렇게 복음을 전하고 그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피 흘리면서 독생자 예수님을 전했건만 지금 세계적으로 보면 저렇게 이슬람인들이 숫자가 막 세계적으로 뭐 17억이라고 하던가 하여튼 막 어마어마하게 숫자가 많은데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정말로 적어요. 공산주의자들도 그렇게 숫자가 많아도 말할 것도 없고, 예? 또 이스라엘, 육적 이스라엘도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은 참 십자가 믿는 사람이 적고 2000년 동안 이렇게 해도 말이지 이러니, 예? 이제 멸망이라는 거예요. 십자가 원수는. 왜? 먹는 걸로 신을 삼는다는 거예요. 먹는 것 때문에. 배에다 뭐 채우는 걸로 신을 삼는다. 그래서 먹고 사는데 그걸 신을 삼는 거예요. 이대지 부끄러운 것을 영광으로 생각하는 일입니다. 19절 중반절.
그 영광은 저희의 부끄러움에 있고.
네, 그 영광은 저희의 부끄러움에 있고.
부끄러운 것을 영광으로 생각하는 일입니다. 이게 멸망이라는 거죠. 십자가의 원수기 때문에. 인간의 가장 부끄러운 일은 십자가를 믿지 않고 사는 생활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이 자기를 살려주는 것인데 살리는 일을 오히려 원수로 알고 자기를 죽이는 일을 영광으로 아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든다면 어떤 사람이 빚을 많이 졌는데 그 빚을 탕감해 주기 위하여 많은 돈을 가지고 조용한 밤에 그 집을 찾아와 문을 두드릴 적에 빚에 단련을 받던 사람이 문을 걸어매고 밤에도 빚을 받으러 왔다고 야단을 친다면 이것이 알고 보면 부끄러운 일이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의 인간들이 자기들의 죄를 사해주기 위하여 누구든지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으라고 외칠 때에 도리어 그 사람을 원수로 알고 핍박하고 심지어 죽이는 일까지 있다는 것은 얼마나 부끄러운 일인가. 죄를 지은 인간들에게 죄를 사해 주겠다고 하는데, 죄를 사해 주겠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싫어한다는 것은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일이라고 봅니다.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예수를 믿되 젊어서 믿을 일이 아니요 늙어서 믿을 일이라고 한다면 이것이 부끄러운 일입니다. 젊어서 훌륭하게 되어 훌륭한 일을 하는 것을 오히려 부끄러운 일인 줄 알고 젊어서 마음대로 먹고 마시며 재미있게 노는 것을 영광으로 본다면 이 사람이 부끄러운 것을 영광으로 삼는 자입니다. 사람이 일생 동안 옳은 일을 위하여 충성을 다하면 세세 왕권의 영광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젊어서 마음대로 놀고 자기 육의 만족을 채우는 것을 영광으로 본다는 것은 영원히 부끄러운 일을 당할 일이라고 봅니다. 십자가의 원수라는 것은 진리를 위하여 수고하는 것을 부끄럽게 알고 그날 그날 자기의 육적 안락을 꿈꾸고 살아나가는 생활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세상에 와서 인간을 위하여 빈곤의 생활과 노방전도의 생활과 십자가의 혹독한 형벌을 받으시면서 구원을 완성하셨는데 그 은혜를 모르고 그날 그날 자기 육의 만족을 위하여 사는 생활은 너무나 수치스러운 일이라고 봅니다. 우리나라나 이렇게 참 믿는 사람들이 많지 세계적으로 딱 보면은 참 십자가 믿는 사람들이 참 그리 많지 않아요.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또 참 땅의 일만 생각하는 일이 참 부끄러운 일이라는 거고, 부끄러운 것을 또 영광으로 생각하는 거. 19절 하반절입니다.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땅의 일만 생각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때에 이 땅을 영원한 처소로 심은 것이 아닙니다. 천국을 위하여 천지를 창조하시고 사람을 낼 때에 너는 땅에서 살다가 흙으로 돌아가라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내 말을 순종하면 생명과를 먹고 영생할 몸으로 영원한 천국의 영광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 사람을 창조한 목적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땅의 일만 생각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말씀을 순종치 않는 흑암의 길을 걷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보내어 사람을 하늘에 속한 형체가 이루어지도록 해서 신령한 사람으로 천국의 영광을 누리게 하자는 것이 십자가의 목적이요, 십자가의 사랑인 것입니다. 그래도 땅의 일만 생각하는 자는 사탄의 자식이 되어 멸망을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대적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십자가에 죽는 것을 명쾌해달라고 할 때에 사탄아 물러가라고 책망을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땅의 것을 생각지 않고 하늘의 것을 생각하고 구하는 자에게 모든 것을 다 주실 것이로되 하늘의 것을 생각지 않고 땅의 것만 생각하는 자에게는 당신의 대적으로 알고 아무런 응답을 하지 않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멸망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날 그날에 십자가를 지고 의의 것을 목적하고 싸우는 생활이 아닌 거는 십자가의 의를 이룰 수가 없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십자가의 원수라는 것은 죄인이 되는 것보다도 악인이 되는 것이니 악인에게 멸망이 따르는 것은 하나님의 원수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의 도가 온 세상에 전파되고 다음에는 십자가의 원수를 없애고 십자가의 승리로 새로운 왕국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의는 영원한 영생을 주기 위하여 하나님의 의가 세상에 나타난 것이요, 우리 사람이 할 일은 그 의를 순종하는 것뿐이니 그 의를 대적하는 것이 멸망이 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원수는 멸망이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십자가의 원수는 뭐냐? 배로 신을 삼는 일이다. 배. 먹는 일. 부끄러운 것을 영광으로 생각하는 일. 땅의 일만 생각하는 일. 이것이 십자가의 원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반대로 십자가의 의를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인 사람들, 십자가의 사랑을 받아들인 사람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인 사람들, 영생 복락을 믿는 사람들, 위의 것을 찾는 사람들, 위의 것을 찾으라. 사도 바울은 모를 때는 그렇게 참 기독교를 박멸하려고 막 그냥 막 나댔지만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는 세상 영광 모든 것은 다 분토같이 버렸다. 배설물로 그냥 싹 버렸다. 오직 그리스도로 아는 것을 가장 고상한 것으로 알고 십자가 외에는 자랑하지 않겠다. 여기에 전 생애를 바쳤습니다. 그래서 나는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하여 쫓아가지 세상 영광, 부끄러운 거 저거 저런 거 다 버렸으니 빌립보 성도들이여, 여러분들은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우리를 본받는 자가 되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14절에는 푯대를 향하여, 사도 바울은 푯대를 어디다 뒀느냐, 세상 어떤 영광이나 어떤 뭐 이런 게 아니라 푯대를 향하여. 자, 푯대, 목표를 어디다 뒀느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자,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아멘. 이렇게 담대하게 자기는 이렇게 한다. 그러니까 너희들도 나를 본받아라. 이래 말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사도 바울은 그 소원대로 목표대로 참 위의 것을 찾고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하여 그냥 달려가고 쫓아갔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 그랬잖아요. 너는 저 이방을 위해서 택한 그릇이다. 육적 이스라엘은 베드로, 다른 사도들이 중점으로 많이 하고, 너는 이방의 빛을 삼으려고 이방을 구원하려고 그러니 위에서 부르신 그 상을 바라보고 싸워나가라. 그래가지고 그냥 배설물같이 버리고 오직 위에서 부르신 그것만 따라갔습니다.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13절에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만을 바라보고 쫓아간다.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쫓아간다. 뭐 뒤에 있는 거 자꾸만 생각해봐야 그 시간만 손해보는 거고 그 마귀만 자꾸만 초청하는 거지, 뒤에 안 좋은 것들 뭐 이런 거 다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거, 뒤에 있는 거 싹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거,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 요것만 바라보라는 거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이렇게 목표를 위에서 부르신 거, 위의 것을 찾고 너희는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라 또 그랬거든요, 사도 바울은. 왜냐하면 자꾸만 땅의 일을 자꾸만 생각하게 마귀는, 사탄은. 그러니까 자꾸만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라. 그러면 예수님 지금 뭐 하시지? 뭐 하시지? 아, 나를 위해서 대원기도 하시는데 그럼 나는 뭐 하고 있나? 난 땅의 일만 생각하나? 그게 위의 것을 자꾸 생각하고 보좌 앞에 일곱 영을 자꾸 생각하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사도 바울처럼 그렇게 하면은 틀림없이 하나님과 교통이 되고 성령을 부어주고 자꾸만 천국을 위해서 진리를 위해서 기도하게 되고 싸우게 되는 거죠. 오늘 같은 경우는 수요일 예배인데, 하나님이여, 오늘은 수요일 예배인데 우리 교회에서도 예배 드리지만 제가 대구새일교회도 드리고 큰 단체도 드리고 여기도 드리고 저기도 드리고 장경동 목사도 드리고 온 지구촌에 수요일 예배 드리는 데가 많은데 하나님이여 도와주소서. 지금 기도할 일이 너무 많아요, 사실은. 예? 우리만 복 받는 것도 아니고 다른 교회들도 복 받아야 되고 다른 종들도 복 받아야 되고 참 위의 것을 생각하면은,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생각하면은 정말로 상 받을 일이 많습니다. 근데 까딱 태만했다가는 원수가 되는 거, 십자가 원수가. 까딱 십자가 원수가 돼버려요. 자, 오늘은 십자가 원수는 멸망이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십자가 원수는 누구냐? 배로 신을 삼은 사람, 부끄러운 것을 영광으로 생각하는 사람, 땅의 일만 생각하는 일, 이게 원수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반대는 이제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를 바라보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고, 위의 것을 생각하고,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이 뭐지? 아, 내가 받은 사명이 뭐지? 항상 그렇게 하면서 이제 싸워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의는 영원한 영생을 주기 위하여 하나님의 의가 세상에 나타난 것이요. 이걸 믿으면은 의로운 자라고 인정한다 이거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걸 그렇게 2000년 동안 쳤는데도 이슬람교인들이라든지 이슬람이라든지 불교인이라든지 공산주의 어쩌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2000년 동안 그렇게 외쳤는데도 이 십자가 믿는 사람이 적어요. 우리나라는 많지만은, 예? 세계는 진짜 적어요. 우리나라는 진짜 복받은 나라예요, 정말로. 예? 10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십자가를 믿는다는 말이 있는데, 참 우리나라는 복된 나라입니다, 정말로. 거기다가 이제 새일의 진리와 새 노래를 또 부르라고 알려줬는데, 이것까지 또 아멘으로 탁짝 아멘으로 달게 먹고 새노래 부르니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사랑으로 찾아주셨으니 그 사랑을 어떻게 배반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하겠습니다. 25장입니다.